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행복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9월 26일 목요일 오후 5시 30분 지난 시점이고요. HD현대마린솔루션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매도했었던 종목 잠깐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폴라리스 AI 저는 매도를 진행했고요. 요 날짜에 샀습니다. Buy 떠있는 날짜에 샀고, 그리고 요 자리에서 매수 신호 들어와서 VI 좀 기다리다가 오늘 셀 나갔고요. 추가로 더 상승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심적으로 너무 지쳐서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폴라리스 AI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은 AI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수익률 자체는 좀 적당히 만족스럽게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자, 조회 눌러서 새로 고침 한번 해주고, 저는 여러분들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쓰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은 기간이 2023년 9월 27일 부터 시작해서 1년간으로 조회를 했을 때 100만원부터 소액씩 입금을 시키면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략적으로 24년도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24년도 대략적으로 상반기 끝나기 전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48% 수익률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으니까 유튜브 잘 따라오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미국 시장 흐름 훑어보고 국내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국장 흐름이 어땠는지 간단하게만 살펴볼게요. 간단하게만. 왜냐면 오늘 가장 큰 흐름은 수급의 흐름이 진짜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게 상승 추세로 변하기 일보 직전의 상황인 것 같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오랫동안 고생 많으셨는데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미리 좀 샴페인을 터뜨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 정규장에서 골드만삭스랑 JP모건 쪽에서 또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이따가 수급 설명드릴 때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미국 시장 흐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두 가지만 딱 말씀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수급에 대한 측면이 좀 더 중요하니까. 일단 첫 번째로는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관련한 전면전이 퍼질 수도 있다라는 이슈 있죠. 이게 좀 상당히 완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일단은 우리나라 이제 방산 관련 종목들 약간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마이크론 쪽에서 그 실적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근데 얘네가 이제 좀 상당히 잘 나와주면서 실적이 그래서 오늘 반도체 종목 쪽에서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강한 반등세를 보여줬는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SK하이닉스가 최근에 모건스탠리 쪽에서 저승사자라는 표현까지 나오면서 얘네 이제 12만원 매도 레포트를 사실상 작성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매도 신호가 나오고 그대로 무너지는 모습을 연출을 했었는데 이 하이닉스가 강한 저항이 있는 구간 여기까지 갭을 띄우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오늘 9% 상승하면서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 견인되는 모습은 보였는데 이 흐름이 앞으로도 지속될 수 있을지는 약간은 의문입니다. 저는 여기 저항대가 좀 강하게 작용하고 있어서 자, 어찌됐든 간에 이 화살표 패턴을 따라오시면은 뭐 수익은 나셨겠네요. 자, 매수 신호 나오면서 반등 잘 나왔고요. 자, 떨어지면서 매도 신호 나오고 모건스탠리 쪽 저승사자 리포트 나오면서 주가 급락. 이게 진짜 패턴이 잘 맞아 떨어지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챙겨 가셔야 돼요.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나오면서 또 상승해주고, 그죠? 현대마린솔루션에서도 이 흐름 제가 항상 좀 말씀드리는데 5741-1740 번호로 현대마린솔루션 영상 보고 연락 남긴다, 지표 주셔라, HD 지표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요 지표 제가 전부 여러분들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달 드릴 겁니다. 실제로 요 지표 받아가시는 분들이 요 자료 수신 확인 페이지 제 채널에 이렇게 댓글로 자료 수신 감사하다, 지표 수신 감사하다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못 받는 일 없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반도체 종목 올랐는데 저항대 맞고 좀 떨어지는 모습이고요. 현대마린솔루션 분위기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거는 수급이에요. 저는 이 수급 흐름이 진짜 심상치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께 맨 처음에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뺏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누가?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이 흐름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이 기관에서는 제가 또 눈여겨서 보는 게 투신하고 보험하고 그리고 연기금 이렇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볼게요. 자, 개인이 제가 맨 처음에 말씀을 드렸을 때 19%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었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 4%를 보유하고 있었고, 보험 같은 경우에 3%, 투신 3% 이렇게 보유하고 연기금이 70% 보유였어요. 그런데 주가가 무너지기 시작을 했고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최근에 15%까지 떨어졌다라고, 그리고 외국인이 오늘까지 매수를 강하게 해주면서 17거래일 연속, 18거래일 연속인가요, 여러분들? 진짜 기가 막히죠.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외국인 10%까지 올라왔을 때 말씀 한번 드렸었고, 보험 3%, 투신 4%, 연기금 68%, 현재 유통되는 주식 물량에 대한 비중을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오늘부로 외국인이 12%까지 올라왔어요. 외국인이 12%까지 올라왔고 개인 투자자들이 14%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보험 같은 경우에 2%로 줄긴 했는데 얘는 오늘 순매수 흐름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투신은 4% 유지하고 있고 연기금 68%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외국인과 기관의 흐름을 전부 합치면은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 보유량을 넘어서기 진짜 일보 직전 구간이에요. 진짜 일보 직전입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좀 막 수치를 들어가면서 자세하게 말씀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수급에 대한 흐름을 바탕으로 추세가 상방으로 전환되기 직전이기 때문이라는 말씀을 드려요. 제가 요 흐름 때부터 좀 말씀드렸었던 게 한 3, 4만 주 정도의 물량을 개인 투자자들 거 뺏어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돼버리는 흐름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외국인 투자자의 물량이 확실하게 늘어나기 시작하면서요. 그래서 사실상 저는 샴페인을 미리 터트릴 정도가 됐다라고 생각하고요. 여기에서 매수 신호 한번 들어오면은 주가가 요렇게 올라와서 12만원, 13만원 구간까지 오른 다음에 여기에서 물량 해소 한번 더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살짝 뭐 눌려주다가 조정 마치고 저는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외국인 살짝 팔고 개인 팔고 기관 쪽에서 강하게 받아주면 주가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해 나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제 좀 제가 이 출발이 되는 신호를 두 가지를 생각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수급이고 두 번째는 타점이에요. 기술적 분석 타점, 캔들 타점이죠. 여러분들 현대마린솔루션 수급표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지금 연기금 쪽이 지금 상장 이후에 요만큼 순매도 구간이거든요. 최근에 많이 좀 팔아가지고. 근데 요즘에 다시 순매수 들어오고 있어서 이 추세로 봤을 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시나리오에서 연기금이 순매수 구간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기관 쪽이 순매도 상태예요. 상장한 이후로. 이게 연기금 쪽이 강하게 들어와 줘야 되고, 그리고 여기 보험 쪽 순매수 다시 잘 들어와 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래서 지금 출발이 되는 그 시점은 본격적으로 이제 걱정 같은 거 하나도 안 해도 된다 라고 하는 시점은 연기금까지도 순매수 돌아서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그냥 수익 파티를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두 번째로 타점, 캔들 분석에 의한 타점은 매수 신호 들어오는 순간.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만족이 되면 저는 이 상승 추세를 말릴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챙겨 가서야 될 것 같아요. 5741-1740번호, 5741-1740번호, 여기다가 HD 현대마린솔루션 영상 보고 연락 남긴다. 지표 주셔라. HD 지표 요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거고요. 만약에 제가 24시간을 넘긴다. 근데도 지표를 안 드렸다. 여러분들 112 버튼 누르시고 신고 진짜 하셔도 됩니다. 다 받아가시고 뭐 반도체 같은 종목들에도 타점 잘 맞춰서 SK하이닉스 아까 보여드렸었던 것처럼요. 대응 잘 해 나가시면 여러분들 계좌 관리가 통상적으로 좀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5741-1740, 010-5741-1740으로 HD 지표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지표 바로 드릴 거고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최종적으로 좀 어디가 적정 가격 구간인지 우리 이야기를 좀 나눠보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자, 현대마린솔루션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친환경 에너지 쪽 얘기부터 시작해서 컨테이너선 발주 그리고 선종벽 1척 가격과 중국과의 차이점 반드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신조선과 관련된 부분들 제가 요거 이제 PDF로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죠. 자, 요거 같은 경우에 8월 12일 시점에 작성을 해서 대부분의 내용들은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 드리는 흐름대로 그대로 좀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고 계시죠? 다들 좋아요 그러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특히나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지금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이제 첫 번째가 친환경 엔진 관련한 부분이에요. 친환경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2차 전지가 올라갈 때 박순혁 배터리 아저씨가 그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전기차의 심장은 배터리고 배터리의 심장은 양극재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는 앞으로 이 친환경 엔진의 시대 흐름 속에서 선박의 심장은 친환경 엔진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전부 이제 다 신조선으로 발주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선박 개조에 대한 수요로 작용하면서 현대마린솔루션의 주당 가격 가치를 높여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2차 전지 때 2차 전지의 뭐 기업들이 올라갈 수 있었던 흐름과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도 여러분들 반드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또 이제 두 번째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요 multiple 값입니다. 제가 적정 주가를 산출했어요. 조선 3사의 PER, 성장성, 요 성장성을 바탕으로 multiple을 산정을 했는데, 아무래도 현대마린솔루션은 저평가 상태이고 매출이 본격적으로 막 어닝 서프라이즈를 지속 만들어준 게 아니기 때문에 조선 산업군 자체가 좋아짐에 따라서 현대마린솔루션의 성장성이 짙어질 것이라고 생각해서 조선 3사의 평균 PER 성장성을 바탕으로 한 multiple을 쟀더니 2년간 평균치를 바탕으로 현대마린솔루션의 적정 주가가 이렇게 산정이 되더라. 이거 제가 영상에서 한번 언급드린 적은 있었는데 이 가격을 제가 직접 언급을 하게 되면은 조금은 곤란한 상황이 저한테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세 조정 같은 측면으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연락을 남기셔서 적정 가격을 체크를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5741-1740번호로 HD 현대마린솔루션 영상 받고 좋아요도 눌렀다, 구독도 눌렀다, 자료 그러니까 줘라, HD 자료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께 요거 가격이 숫자로 적혀있는 PDF 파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매 계획이기 때문에 충분히 전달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HD 자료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셔서 이 내용 여러분들이 챙겨 가시고 큰 방향성 체크하시면 여러분들이 현대마린솔루션을 지속 보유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오늘 준비했던 수급 관련된 내용들, 적정 주가 관련된 내용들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렸고요. 뭐 추가로 더 말씀드릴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부분들이나 좀 답답하신 부분들 있으시면은 댓글로 작성하시면 여러분들 제가 자본시장법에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행복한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의 일상생활 곳곳에 행복이 기다리고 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